네, 안녕하십니까. 달리는 돈까스 TV의 달리는 돈까스입니다. 제가 지금 목포의 영암 하굿둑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하굿둑에 나와 있고요. 바람이 참 시원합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바람이 시원합니다. 예, 저기 앞에 보이는 하굿둑까지 한번 걸어 가보겠습니다. 바다는 바다인 것 같아요. 예, 갈매기도 보이고요. 멀리 과거에 제가 일을 했었던 현대삼호중공업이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바다가 좀 멋지게 보이죠? 바다. 모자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갈매기다, 갈매기가 보이나요? 갈매기가 보입니다. 뭐냐면 제가 평소에 하굿둑에 버스를 타고 지나갈 때마다 굉장히 궁금했던 적이 많았는데 오늘 마침 주말까지 해서 하굿둑에 지금 까지 했다가 와보려고 합니다. 갈매기들이 멋지게 날아가죠. 네. 갈매기들이 날아갑니다. 바다라서 좀 시원합니다. 여름철에 여기 많이 올 것 같네요. 그럼.
하굿둑, 네, 보이죠? 하굿둑. 점점 저 거기 앞에 보이는 하굿둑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맛있는데? 산사와 늘 함께 산다 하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어려운 말이고 파란 생각님 찾아 같이 다니겠죠. 예. 묵묵히 앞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완전 멋있네.